인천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 년 만이다, 일 년 만. 유주는 이모랑 노는 중. 여기 멋져, 유주야?
여기 너무 멋지다 이랬어. 그치, 유주야?
오. 밥 먹으러 가는 중. 짐 다 붙여가지고 이제 밥 먹으러 가요. 얼른 오세요.
네. 가서 칼국수 엄청 먹을 건데 칼국수 먹습니까?
어, 유... 아, 근데 유주 먹을 만한 게 아닌가?
아까 그거 있던데?
가보자.
칼제비.
칼제비?
칼국수 아닌가?
유주 때문에 뭘 먹어야 하나. 칼제비 파네.
국수.
그치?
아, 이거 먹을 거야? 여기 짜장면도 있어. 짜장면보다 국수?
우리 거, 아빠 거, 그리고 엄마 거.
알았어. 유주는 국수.
다 골라주네.
배고파요!
너무 배고프구나. 짜장면 짬뽕 맛집입니다, 여러분.
물이요.
오오오오오. 오, 춘다 춘다 춘다.
뛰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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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지마. 드디어 들어왔다. 하나, 둘, 셋. 곰돌이 인형이 엄청 많아. 먹을 것도 있고. 헉, 유주야, 이것 봐. 루피인데, 루피? 엄청 핑크핑크하네.
내가 저쪽으로 가야 안 해?
있어, 유주야, 비행기? 어디? 어떡해. 어, 양치하러 가자, 유주야. 밤 비행기 타려면 타야 돼요. <laughs> 폭풍 양치.
아, 할 거지.
아유, 릴스 찍기 힘들다. 아. 유주랑 릴스 찍는다고 지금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촬영하고 있는데 쉽지 않아요. 와, 다들 릴스 찍는 분들 진짜 대단하셔.
여권도 확인할게요.
여권도요.
안녕하세요. 두 분 같이 탑승하시겠어요?
네, 들어가자. 비행기 타러 가자. 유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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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유주 비행기 타러 가자.
가자 이제.
우와, 아빠, 유주야, 우리가 탈 비행기 저기, 저기 있어.
해야지.
비행 때 꼭 필요한 추피책이랑 요거 메이크업 두들북. 요 두들북 유주가 엄청 좋아해가지고 챙겨왔어요. 비행기 때는 꼭 이런 거 챙겨야 됩니다.
색칠할까?
그리고 캔디도 무조건 무조건이에요. 유주야, 캔디야.
색칠 안 해?
캔디야. 어, 옳지. 엄마도 하나 먹고.
나 엄마 안 먹.
진짜 출발할 때 이거 올려야 된다.
유자 간다 이제. 어, 이제 가야 돼.
<laughs> 웃는다. 떴어, 떴어.
이거는?
어, 지금 우리 떴어, 지금.
이거는 너무 작아.
아, 초코과자 작아서 싫대. 오. 여기 닦아야지. 옳지.
현재 현지 시간 한 시.
더운 느낌 확 나는데?
와, 바로 바로 스폰저 옆.
어, 더운 느낌 확 난다 진짜. 어, 유주야, 회색 짐 찾아줘. 회색 짐. 가자. 출구로 나와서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버스를 타러 갑니다. 쭉쭉쭉쭉쭉. 아, 호텔 셔틀. 호텔 셔틀이 온대요. 새벽 한 시 반인데도 셔틀이 있다고 하네요. 오빠 어떻게 신청했어요? 여기 알려줘.
그 호텔 메일을 주거든요.
어디서 호텔 예약을 했어요?
저는 트립닷컴에서 보니까 있더라고요.
어.
예약해가지고 거기에 메일로 보냈어요.
아, 여기네, 빈펄 부스. 응. 빈펄, 나중에, 어, yes, 예, 응.
어, 예. 어, 오케이,
응. 아, 몰랐어.
이거 못 봐. 오케이.
가자. 가자, 유주. 덥다, 더워.
시간이 안 나.
유주야, 생일 축하해. <laughs> 푸꾸옥에서 받는 생일. Thank you.
됩니다.
왔다, 왔다. 드디어 호텔 왔다. 두 시 반? 두 시 반. 와, 드디어 왔다. 아, 유주 오늘 안 자겠다. 이런 것도 해?
여기 타세요.
힘이 있어.
여기 여기 있어.
응.
아, 이쪽으로 타래, 유자.
아, 이거 뭐야? 차가 이상하게 이상하게 생겼어.
<laughs> 유주야, 시원해? <laughs> 행복한가 봐.
Thank you.
와, 이거 하나가 다 그거구나. 좋다. 자, 들어가자, 이제. 우와, 진짜 좋은데? 유주야, 신발 벗고. 우와. 너무 좋은데? 야, 방이 너무 좋은데? 여기도 방이 있네. 와, 이쪽에도 방이 있어. 완전 크다.
이 층도 있어.
우리 집보다 크다, 우리 집보다 커. 올라가 보자, 이제. 일로 와, 이 층.
이 층 보자, 이 층. 이 층이 뭔가.
이 층도 가보자. 이 층도 가볼까? 우와, 이 층도 엄청 넓어. 아니, 이게 무슨. 아.
또 이게 맞아?
유주야, 저기 위에 선풍기 봐봐, 돌아가는 거.
개인풀, 개인풀.
있어, 원래, 원래 있었어, 우리?
다 있어, 여기는.
아, 언니 몰라서?
아니, 나 뭐.
여기 있어?
우리 할까 이러네.
우리 수영할까, 유주?
아, 하자래. 유자 밑에 축축하다잉.
여기까지만 나. 그래. 요리, 요리만 할 수 있어요, 수영.
와, 아, 야자수로 좀 막아놨구나.
우와. 어, 밖에를. 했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화면 보고 찍어, 엄마. 찍히는 거야, 오빠? 아, 그냥 이제 프린트는 선택. 엄마 잘 찍혀? 엄마, 엄마, 엄마. 유주야.
이모,
너 화면 보고 날 봐, 화면으로. 아니, 나를 지켜보지 말고 화면으로 봐야지.
잘 자, 유주야. 자러 가.
가자.
이렇게 아침에 모닝티를 가지고 왔어요. 저희는 남편이랑 깨서 노래 틀어놓고 쉬고 있어요. 유주는 아직 안 깼네요.
두 시간.
유주 누가, 어머, 선물 누가 갖다 주고 온 거야? 누구야?
이모가 줬어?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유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주의 생일 축하합니다.
와, 꽃이야, 꽃.
유주야, 너 오늘 생일이야. 오늘 케이크 먹는 날이잖아.
<laughs>
조식 갑시다. 음, 엄청 다양해요. 소시지도 있고 이렇게 빵도 있고. 근데 키즈 코너가 없네, 따로. 세부는 그때 키즈 코너가 따로 있었잖아. 그치? 치즈 같은 것도 있고 요거트,
햄.
햄 같은 거, 반찬도 있어. 샐러드도 있고.
조식을 먹고 있는데 후기에서 조식이 너무너무 맛있다고 막 얘기를 하셔가지고 너무 기대를 하고 왔나 봐요. 맛은 그냥 그런데 근데 쌀국수가 맛있는 것 같아요. 왠지 오 일 내내 쌀국수만 먹을 것 같은 느낌. 아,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쌩얼에 얼굴이 진짜 퉁퉁 부었는데 다육이 만났어요. 다미댁 아니세요? 이래가지고 아, 맞아요! 이러면서 얼굴을 가렸어. 해외에서도 다육이 분들이 계시네요. 쌀국수가 엄청나게 별미입니다.
자기 나라 게 제일 맛있어.
그게 쌀국수?
쌀국수, 뭐 반미 이런 거.
어, 떡볶이 먹었는데 별로더라.
응.
어, 아우, 키즈클럽 있네. 오, 좋다. 키즈 카페인 거야?
카페도 있고.
오, 좋다. 이주, 와우. 아, 아, 이뻐라. 아, 엄마 묻었어. 숙소로 돌아가고 있어요. 유주는 두 시간을 물놀이를 했더니 약간 지친 듯합니다. 예! 우와! 구해주러 갑니다!
네.
구해주러 갑니다!
엄마 나 구해줘.
<laughs> 알겠어요. 구해드릴게요. 엉덩이로 구해드릴게요. 뭐 하고 있나요?
No can.
넘버블록스 자르고 있어? 이번에 사파리 이제 잠자리 독서랑 주피랑 그리고 넘버블록스 이런 교구들도 같이 가지고 왔어요. 분명히 해외에서도 놀 게 필요하기 때문에. 어젯밤에도 이제 엄청 자르고 잤다며? 자르고 붙이고 난리 났네.
이거 보자. 이쁘게. 이쁘게 해봐, 유주가. 이쁘게. 안녕하세요. 너 까요. 어, 응, 땡기면.
왔어, 왔어. 뭐 하세요, 유주씨? 룸서비스 시켰어요. 룸서비스 피자랑 이거 디스커버리 햄버거? 이거 삼만 팔천 원 이거 하나에?
아니, 다.
아, 다 해서? 이건 무슨 피자야?
마르게리.
마르게리타. 한번 먹어보자. 아, 배고프다.
아, 그거 먹어? 표정이 안 좋아서 그냥 이러고 있었어. 어, 맞아요, 맞아요.
하신 게 아니었구나 아직.
저희 엊그제 왔어요.